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맥베스 부인이 남편에게서 온 편지를 읽고 있었다. 읽다. 영어로는 read. 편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Letter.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맥베스 부인이 남편에게서 온 편지를 읽고 있었다. 맥베스 부인이 읽고 있었다. 읽다. Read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죠. 그런데 읽고 있었다입니다. 언제입니까? 현재, 과거? 그렇죠. 과거죠. 따라서 was 뭐하고 있었다? 비동사 다음에 동사 ing 쓰면 되겠죠. Was reading. 편지를 읽고 있었습니다. 편지는 letter. 어떤 편지입니까? 남편에게서 온 편지입니다. 누구누구로부터 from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되겠죠. 남편으로부터 온 편지. From her 남편 husband. 맥베스 부인이 남편에게서 온 편지를 읽고 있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Lady Macbeth was reading the letter from her husband. Lady Macbeth was reading the letter from her husband. Lady Macbeth was reading the letter from her husband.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마녀들의 예언은 실현될 것이다. 어려운 단어가 많이 나오죠? 마녀들의 예언. 예언, prophecy. 마녀, witch. 다시 한번 단어 확인해 두세요. 예언, prophecy. 마녀, witch입니다. 실현되다. 영어로는 come true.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마녀들의 예언은 실현될 것이다. 예언은 실현될 것이다. 예언, 영어로는 prophecy. 그런데 누구의 예언입니까? 마녀들의 예언입니다. 누구누구의, of를 쓰면 됩니다. 마녀, witch. 마녀들이죠. 복수형으로 나타내줘야 됩니다. 특정한 예언이 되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씁니다. 마녀들의 예언은 실현될 것이다. 실현되다. Come true 하면 됩니다. 그런데 실현될 것이다. 앞으로의 일이죠. 따라서 앞으로의 일을 나타내는 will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예언, prophecy. 마녀, witch. 실현되다, come true. 마녀들의 예언은 실현될 것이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The prophecy of the witches will come true. The prophecy of the witches will come true. The prophecy of the witches will come true.